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아빠와 자, 오늘은 어떤 세상인가요?
아로인다.
어, 여긴 브룩헤븐?
이거 영어로 했어서 그렇겠네요.
네, 한번 가보세요.
그냥 걷기 싫.
차, 차를 타볼까요? 어떤 차를 탈까요?
오토바이요.
오토바이요? 좋아요. 오토바이 한번 타보죠. 이야, 여기는 완전 빈 도시예요? 사람이 안 보이는데요?
아! 이게!
네.
이게!
네.
내, 내가 있던 도시였어.
어, 우리 아들이 있었던 도시예요? 쭉쭉 가보세요. 왜 안 나가죠? 뒤로 가볼까요? 어, 여기, 여기 길이 있네, 왼쪽에. 왼쪽으로 한번 가보죠. 그래요. 어우, 왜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세요? 고개 운전이에요? 여기 약간 공항 같은데요? 공항 같은 느낌 안 들어요?
안 되는데요.
음, 지하차도도 있고, 지하차도를 지나가면, 어, 다리 보여요. 밤인가 봐요. 저기 약간 레이저 같은 느낌? 여기 약간 감옥 같은데요?
한번 오토바이 내려봐. 점프. 점프, 점프.
자, 이리 와보세요.
앞에 타야 돼. 어, 됐다.
여긴 감옥 같아요.
헤어질 수가 없네. 어? 내가 타, 차, 아빠, 이거 놔두고.
음, 네.
아빠. 시청자분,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
어딜 가신 거예요?
아들 어디 간 거예요?
아니, 똑같은 세상이니까 같이 하라고.
똑같은 세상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뭔가 잘못 알고 있어요. 아까 우리 만나려고 했는데 못 만났던 거 기억하나요?
응.
시간이 일 분 오십칠 초밖에 안 남았는데요.
내가
어, 여기 위로 올라가 보면 어때요?
마우스 한번 내가 해볼까?
야, 올라가 볼까? 새로운 세상이네요. 어, 이봐요. 가만 좀 놔두세요.
이렇게 하니까.
지금 이건 뭐 하자는 거죠? 구독자들을 놀리는 건가요?
아니, 응. 기회 한번 해볼까요?
난 저 산을 올라갈 거예요. 반짝거리는 저 산이 왠지 초콜릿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여기에서 저 해님을 바라보면서 기분 좋게 한번 명상을 해보고 싶어요. 어, 그 참 멋인데요?
잠깐만 기다려봐. 왜 안, 아빠, 멈춰, 멈춰, 멈춰.
안 내려보고 있어요. 어, 드디어 이 산의 끝에 다다랐어요. 차 따위는 필요 없다고요.
아빠!
어, 여기 좋네요. 경찰차 어때요?
경찰차.
어우, 시간이 다 됐네요. 어떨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고 아미고.
Go go amigo, bye bye mi amigo, por favor, testoranto.
아빠, 아빠 진짜 없어진 것처럼 잠깐만 기다려봐.
네. 잠깐만요.
알겠어.